우주선 월 백만 원, 이게 무슨 뜻일까, 이게 무슨 말이지 하고 들어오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저희가 이 우주선 모형의 이동주택에 관해서 반축으로 수입하는 거를 추진을 했고, 샘플 들어와서 확인을 했고, 백 대 정도 먼저 갖고 들어오려고 하는데, 최근에 상담들을 하다 보니까 대출도 잘 안되고 또 경기가 어렵고 구입하는 거에 대해서 되게 부담 느끼시는 분들은 많더라고요. 근데 뭐 사월 달부터 시작해서 오월, 유월, 칠월, 팔월 장사는 되게 잘 될 것 같은 지역에 캠핑주, 글램핑주, 뭐 땅 갖고 있는 일반 지주 문의가 많이 있더라고요. 상담을 하다 보면 일반 렌탈사에서 보는 신용의 어떤 기준? 이런 건 안 맞아요. 구입을 하기에는 금액이 좀 부족해요. 한 백 대 아니고 뭐 오십 대, 삼십 대, 이십 대 이렇게 들어갈 만한 사이트인데 거기에 한 십 퍼센트 정도밖에 없는 거죠, 운영자금이. 그러다 보니까 이걸 갖고 내가 여기에서 이걸 예를 들면 열 대 들어가는 사이트에 뭐 한두 대 놓고 이십 대 들어갔던 사이트에 서너 대 놓고 이걸 돌려보는 게 어떨까 이렇게 고민을 하는 거를 보고 저희가 고민에 고민을 더하다가 차라리 우리가 이제 근생처럼 아내를 비워서 임대를 하는 사업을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일단 수입은 확정이 됐고 수입하기로 했고, 그럼 이 수입한 거를 갖고 이제 저희 회원사들을 통해서 판매를 하려고 하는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물론 그것들을 안 할 건 아니에요. 근데 그것도 하지만 여러분들한테 지금 필요한 도움이 제가 볼 때는 아, 판매보다는 임대를 할 수 있는, 그래서 저희가 지금 정책을 세운 게 한 십일 점 오 미터짜리 기준으로 해서 안에를 싹 비우고 한 천만 원에 백만 원, 보증금 천만 원에 이제 백만 원의 월세를 받는 거를 어, 지금 방향을 잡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문의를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급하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어, 우리 구독자분들께도 이 소식을 알리고, 내가 뭐 캠핑장이든 아니면은 바닷가 앞에 좋은 뷰든 뭐 호수 앞에 뷰든 이런 데들을 갖고 있고, 실질적으로 건물만 갖고 오면 영업이 가능하다. 어, 저희가 건물을 드릴 때는 화장실을 없게 비워서 드릴 수도 있고, 때에 따라서는 화장실까지는 세팅 해드릴 수가 있어요. 인테리어는 하지 않고 여러분들이 취향껏 할 수 있도록 저희가 이제 빌려드릴 거고, 오 년 정도, 예, 기간을 해서 한 달에 백만 원씩, 그러니까 거의 무자본 창업이 가능한 거죠. 실질적으로 풀어가는 부분에서 보증금에 대한 이슈, 그리고 이제 나머지 부분에서 세세한 부분들이 궁금한 점들이 많을 거 아니에요. 상담으로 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댓글 남겨주셔도 좋고요. 아니면은 여기 나오는 전화번호로 상담 신청해 주시면 저희가 한 이번 달 예, 정도면은 아마 상담 신청이 마무리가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어디 어디 어디에, 그러니까 저희가 그리는 그림은 저희 홈플릭스에서 마이호텔이 이렇게 여러 지역에 서비스가 되는 것들이 목표였기 때문에 가능하면 좀 다양하게 한 사업지당 열 대 이하로 저희가 임대를 공급해 드릴 예정이고, 그 임대를 받아 보시고 어, 너무 장사가 잘 된다, 뭐 구입하셔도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어, 저희가 더 바라는 건 뭐냐면 일단 그 시장이 좀 넓어져서 저희가 거기 안에서 어느 정도 좀 선점을 하겠다. 어, 우주선 모양 같은 경우뿐만 아니라 앞으로 이제 modular를 반축으로 유통하는 시장에서 저희가 시장을 좀 사이즈를 키워보겠다라는 취지니까요. 궁금한 점 음, 댓글로 남겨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고, 그리고 실제로 사업 의지가 있으신 분들은 전화로 예, 상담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